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김수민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의 라우라 저희는 폴포, 폴포 커플입니다 아, 진짜 행복해 보여 저희는 한국에서 만나 1년 정도 된찐 커플이고요 모두 눈치채셨겠지만 저희의 여행지는 폴란드입니다 오! 발트의 숨은 보석 폴란드에서 저희는 라우라의 고향인 피르지체와 예, yeah, I can remember my childhood as a really freedom tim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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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행복해 보이네요. 폴란드 <laughs> 역사의 <laughs> 중심지인 <laughs> 그단스크를 가볼 예정입니다. 정말 이국적이다. <laughs> 그리고 라우라의 고향 피레체는 바르샤바 국제공항보다 베를린 공항, 독일 베를린 공항에서 가는 게더 가까워요. 그래서 저희는 베를린 국제공항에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국경을 어, 어. 넘어서. 네, 맞, 어. 맞아요. 그럼, 폴코 커플의 폴란드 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 만나. <laughs> 만나! 만나! 아, 진짜 궁금하다. 둘이 어떻게 만나게 된 아, 걸까? 처음 만나게 된 장소가 그 젊음의 거리 이태원이었어요. 아, 이태원이요? 네. 네. 저 건너편에서 네. 여성분 두 분이 네. 이렇게 걸어오는 거예요. 네. 근데 분명 두 분인데 네. 저는 한 명밖에 안 보였어요. 아아 <laughs> 아, 여기서 대화를 안 걸면 아, 후회하겠다. 아, 그럼 바로? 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나오라는 그냥, 그냥 대뜸 허, 너무 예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라오라가 하는 말은 네. 샤브샤브 파는 레스토랑이 어딘지 알려 줄수 있냐? 네. 그러게 아, 뭐뭐뭐라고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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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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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만 어, 고맙다고. 근데 샤브샤브. 샤브집 맛있는 샤브샤브 집 찾고 있어. 어디 아는 데 있어? 그래서 제가 솔직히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샤브샤브 레스토랑은 문 닫았는데 내가 맛있는 레스토랑을 어딘지 안다. 그래서 같이 가자. 해서 그렇게 아 됐습니다. 지금 가자? 네네. 오 네, 같이 가자. <laughs> 네, 근데 남자다 남자. 남자 남자 용기를 냈죠. 연인사에. 라우라 씨는 그럼 그때 여행 중이셨던 거예요, 한국에? 라우라는 이제 모델일 때문에 한국에 오게 되는데 그, 그 모델 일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친구랑 네. 같이 놀려고 이렇게 네. 이태원에 왔던 거였는데 그날 저를 딱 만나게 된 거죠. I think t h e r I first time felt like my heart is melting because oh, Uh, he took care of my bag. It was it was just a small purse. He took care of it, and I was keep saying, give it back to me. I can take that. I can take that. 신고해요, no, no, no. He had like a, he uh, uh, he had like a puppy eyes. 아, 아, yeah. Puppy eyes. Yeah. He was really lovely. I will remember that day to the end of my life. I'm sure. Okay, let's go. Okay, so 베를린 공항인데 도착한 거예요? She s there. 어, 누가 온다. <laughs> she's she's here. 누구야? <laughs> oh my god. <laughs> Finally, we came here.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Seriously. So <laughs> 언니랑 평소에 사이가 저렇게 원래 좋은 거예요? 엄청 반겨주네요. Yeah, she's my best friend. Oh, best friend. We are best friends. Oh. I missed her so much. She oh. missed me so much. Yeah, best Now we are in Germany. We're going to o l n 해 really um, really <laughs> 이동하면서 독일의 또그 분위기랑 폴란드의 분위기랑 네, 다르더라고 폴란드 국경으로 넘어 온 그런 거 너무 아, 좋아. 너무 여기가 이제 라우라 집 앞이에요. 아니 지금 그러니까 폴란드에 네, 도착하자마자 집으로 가신 거예요? 네, 라우라네 집으로. <laughs> 처음 만나는 거 아니에요, 라우라 씨 가족은? 라우라 가족들이랑은 와. 처음 만났어요. <laughs> 저때 기분 어땠어요? 그러게. 너무 긴장했죠. 왜냐면 저 여자친구 공항님이니까. 그니까. 이제 와 어, 유럽이다 이렇게 했는데 도착하기 한 30분 전부터 아무 생각 안 들고 여기만 계속 콩콩콩쿵와 <laughs> <laughs> 진짜 떨릴 것 같아. <laughs> 와우 너무 블레 라우라 어머님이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집 앞에 저걸 다 해주신 거예요? 감동이다 <laughs> 풍선도 있고 와 오케이 베이비 우리 갈수 있어 나 먼저 너 먼저 오케이 이거 진오 진오브리 진오브리 진오브 진오브리 진오오

no, Jesus. Ma, dad, it's <laughs> <laughs> no, it's zooming. <swimming>. No, no. Slowly. <laughs> family. <laughs> <laughs> so lovely. Thank you my thing? Lovely. Yeah, of course. I will show you my room right now. Okay. Yeah, baby, please be careful here because oh, so it's so really. Fun. Uh, fun. Whoa. Yeah, I wasn't there for six months so I don't know what's going in there. We will c h e c k Okay. Okay. 와. 라오라가 큰방 어떨지 너무 궁금해. 와, 되게 크다, 방이. Get h e r my every

이거 릴릴릴룸 프로페셔널이야 제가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 제 곡을 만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폴란드 타잔입니다 누구예요? 폴란드 타잔이래요 폴란드 타잔 저희 비슷한가요? 닮았어요 완전 닮았어요 제 친구 되 성격 좋아 보인다 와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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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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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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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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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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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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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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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걸로 퇴잘을할수있나네어요 왜요? 당어요 연주 보여주나 지금 데뷔 무대예요? 그러면 어, 지금? 데뷔, 최초 공개 데뷔, 어, 한국 데뷔 무대잖아요 지금 <목소리> teach himself alone 아, without classes 좋다. 좋다. only in home 멋있다 그럼 음악적인 거 말고는 of course I think like a normal sibling. just a sister too we were really mm. factual factual uh oh. mm. <ha hard to for our parents 야, 진짜 푸짐하게 아이고, 정성껏. 저는 저렇게 해외 가서 네. 가정식을 먹는 게 먹어보고 엄청... 싶은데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기억에 아. 남더라고요. 어? 아. 먹어봤어요? 저 되게 운이 좋게 네. 그 니쿤 형이랑 같이 태국에 간 적이 있는데 네. 집에 초대를 해줘서 네. 네. 니쿤 형 어머니께서 집밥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근데그 기억이 아직도 너무 생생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경험이라 그래서 네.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저 장미님 제일 부러워요, 저 네. 지금. Dziękuję za Ciekawe, jak będą smakować jedzenie polskie. Zaraz zobaczymy. to jest jest. to jest. żurek. To jest bardzo dobre zupy z sosami. W moim domu moja rodzina bardzo lubi tę zupę, więc bardzo często.

And eggs. Zeberka, <sweil> eggs, white biała. eggs. What is the name? Zurek. Zurek. <laughs> First try, it's a little sour, right? But really tasty. Really tasty? tasty. Okay. Ah, so yes, creamy and you go. 약간 사워 소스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선 처음 먹어보는 맛이니까 네. 처음에는 좀 어, 이게 무슨 맛이지 했는데 계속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음... 맞아. 처음에 새콤한 맛이 나는 수프 요리는 네. 거부감이 처음엔 있을 맞아. 수도 있죠. 예. 무고해뭐 소리가. 어, 근데 진짜 잘 드신다. 네. 어, 너무 맛있더라고. 맨날 시켰던 약초를 먹었던. 우리 보니까 약초랑 기니까 맛도 시켰던 악센트. To really oh. no. że Widać, że wiele razy musiał... Nie, oh, <mierdziesty> nie. Wiele razy musiał to mówić i ma być pisane, nie? O, <mierdzi> o, <mierdzi> <mierdzi> To jest debola. Powiedz, że tak, w środku jest masło, koperek i starty żółty ser. 오, 이거 맛있겠다. 데볼라이. the v o l a So outside it is crispy but on the inside it's soft. Oh. It's delicious. 와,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이거. y 맵이. 아, 근데 이게 주드볼라이 오, 나데볼라이 진짜 먹고 싶고 싶다. 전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맛있지 않을 야, 네. it's c h i 한국에서 는 저거 못 먹어보는 음식이에요 한국에서 는좀 비슷하게 먹으시는 거 제가 생각했을 국에서한국에고한국에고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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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want. 국 h 서 한국에서 한국에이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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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Yeah, can you see? We have like this and potatoes. Yeah. Because usually Korea rice, but we have similar, but except rice we have potatoes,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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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teokbokki. But So 식감 육기 ]도? 식감 같은 맞아요. 거, 네. 육기. 네, 맞아요. 그러면 약간 떡볶이보다는 옹심이네요. 아, 옹심이 더 비슷하죠. 약간 옹심이라든지 폴란드 <laughs> 옹심. 근데 아무 소스를 안한 거예요, 저게? 이제 아 다른 소스랑 같이 곁들여서 아또 먹습니다. 아아 okay, but can I give you a little g i g o s I want, I want. I want, I want it to try. I a... 이게 뭐지? 얼굴만 oh 깨지? <웃음> and, <웃음> 음. little, little <laughs> <t> <laughs> 김치. 어 볶음 김치 같네. 양배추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김치의 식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향도. 양배추예요. 아, 어 저거 먹어보고 싶다. 음, I can I can know this tasty. Really similar in Korean food. In Korea, really similar like this food. Kimchi and mixing and meat. Mm -hmm. jak, jak kimchi zmieszasz z mięsem w Korei, to bardzo podobny smak jest do bigosu naszego. A to gdzie kimchi? to masz kiszoną kapustę i ona jest zazwyczaj w jakiejś marynacie i ona tak leży kilka kilka dni w zależności od tego jak mocny chcesz to kimchi. Ale to tak samo jak u nas jest bigos, na przykład to jest tak, ja mieszam, nie?

Ale z, nie wypływa z tych e, masło z tego. <grym> tak, ale tak, ale poczekajcie <grym> nie żeby wysumieć mm. spróbował. <grym> Sjoju, changas. Tak mówi do mnie. No, się, no i... Tak huh? no, ma i to, doba, to ma 70 O, oh, to jest to Soju, To jest Soju? Oh. 오 <놀람> <생각한 놀람> 어, 어, 드디어 드디어 소주를 네오 소주. 오케이 오케이. I w a n 어 a say nasz nasz robie nasz robie nasz r o b 아 한국의 보드카다라는 어... 느낌으로 그래서 거부감이 딱히 없으시겠네요. 되게 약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오히려 <laughs> 오히려 부드럽고. 오히려 오히려. 채널 네. S.